우리가 갈라디아서 강해를 시작한 이래로요, 가장 많이 듣는 단어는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바로 자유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이 자유를 설교하면서 설교자로서의 일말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까 봅니다. 자유? 그래, 그러면 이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것 아니냐라는 이러한 생각이 여러분 안에 혹시 싹 틀까봐 그것이 두렵다라는 것이에요. 만일 누군가가요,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를 이렇게 오해하게 된다면요, 그거는 단순히 착각이 아니라 신앙을 무너뜨리는, 신앙의 기반을 무너뜨리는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설교자가 잘못 전해서 만약에 여러분 중에 한 분이라도 방종으로 흐르게 된다라면은, 방종의 단서를 찾게 된다라면요, 저 역시 설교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무거운 책망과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낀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문제는요, 흔히 자유를 세상적인 시선으로 정의할 때 생기는 문제입니다. 저 사람은 신앙생활을 한다면서도 제멋대로 사네. 아, 자유가 저런 것이구나. 저렇게 해도 벼락맞아 죽지 않는 거 보니까 나도 안 죽겠지? 라고 착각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즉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요, 내 욕망을 채울 수 있는 면허증, 내 욕망을 채우라는 면허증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녀들 핸드폰 문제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안 줬는데도, 저희 지율이는 어려서부터 밥 먹을 때 한 번도 줘본 적이 없는데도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어디서 배워왔는지 모르지만 지가 다 알아가지고 다 찾아서 하고요. 새벽에 일어나면은 제 머리맡에 와가지고 저를 안아두는 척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핸드폰 가져가가지고 저 졸고 있는 동안 하고 있고 그래요. 또 안 주면요, 디지털 시대에 뒤처진다고 해가지고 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또 줘볼라 치면 어떻게 합니까? 애가 거기에 눈을 불 켜고 돌아가 있어가지고 핸드폰 갖는 것은 자유이긴 한데 무엇입니까? 제멋대로 사용하여 가지고 자유가 결국은 패망의 길로 갈 것을 우리 부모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초등학교 지나고 중고등학교 지나면은 이제 통금 시간 문제 그런 것도 생기게 돼요. 그러면 이제 너 고등학교 됐으니까 한 밤 10시, 11시까지는 자유롭게 네가 알아서 하고 와라라고 허락을 했다라고 여러분 한번 가정을 하고 생각해 보세요. 학원 가서 뭐 공부도 하고 그러면은 놀 시간도 없고, 그러니까 시간을 좀 넉넉히 준다라는 의미로 말했는데, 물론 부모님의 바람대로 가가지고 공부를 하거나 친구와 건전하게 시간을 보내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만약 아이가 자유를 이용하여서 나쁜 친구를 만나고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된다라면은 결국 부모가 준 이 자유는 아이를 망치는 지름길이 되고 말기 때문에 부모로서는 당연히 걷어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결국 문제는요, 자유 그 자체가 아니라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방종하게 사용하느냐라는 그 문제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탄은 여기서 우리를 속입니다. 자유를 포장하여 가지고 마치 멋지고 매력적이고 아무의 간섭도 받지 않는 해방처럼 보이게 하여서요, 결과적으로 그것에 우리를 묶어버리고 지옥으로 끌어들이는 함정으로 삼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요, 자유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방향성을 제시해 줍니다. 뭐라고 하고 계십니까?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라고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유를 종의 삶과 정반대로 생각합니다. 노예가 반대가 자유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자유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종은 억눌리고 구속된 삶이라고 생각하면서 종에 대하여서는 일말의 생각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오히려 자유를 받았다라면 이제 서로 종노릇하라. 종노릇하는데 거기서 단서는 무엇입니까? 사랑으로 종노릇하라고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왜 사랑입니까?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지만요, 이 자유민주주의 사회의 자유에는요, 반드시 책임이 따라요. 내 맘대로 차를 몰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만약에 내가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없고 보행자에 대한 사랑이 결핍되어 가지고 신호등을 무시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분명히 언젠가는 사고가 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위태롭게 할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결국 민주사회에서 자유는요, 곧 법과 책임 안에서만 제대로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기독교인의 자유는요, 방종이 아니라 책임이 꼭 따른다. 그 책임을 무엇입니까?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라고 사랑으로 구체화시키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14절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5장 14절입니다. 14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온 율법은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성경이 말하는 자유의 궁극적인 목적은요, 무엇입니까? 이웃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기에 사랑은 단순한 호르몬의 변화로 인한 감정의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서로 못 붙어서 안달난 감정을 가지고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사랑은 무엇입니까? 이웃 간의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자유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무엇에서 시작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섬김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섬겨서 죽인 것처럼 사랑은 당연하게 우리의 희생을 동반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똑같아요. 자유를 잘못 이해하면은 서로 비난하고 헐뜯고 물고 뜯다가 공동체가 심히 상처를 입고 무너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았어요.
그러나 자유를 사랑으로 사용하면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살아나게 되고 예수님이 사랑하시고 원하는 공동체의 신비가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방종으로 쓰지 마시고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교회는요 더욱 살아날 것이고요, 우리의 신앙도 더욱 빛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유는 자칫 쉽게 방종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달라요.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바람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 무엇 무엇 하는 것에 바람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방금 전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사랑에 초점 지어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무엇 무엇을 하고 싶고 그것을 뭐 어떤 사람을 껴안고 싶고 어떤 사람과 사랑하고 싶은 것, 그것이 세상이 말하는 그 자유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사랑에 초점 맞춰져 있다라는 것, 섬김에 초점 맞춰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요, 오늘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자유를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아주 놀라운 역설이 나옵니다. 자유를 주셨는데 그 자유를 서로 섬기는 종으로 사용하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은 진짜 자유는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는 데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바울 선생님은 14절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내 이웃 사랑하기를 무엇같이 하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내 자신같이 사랑하고 있어요. 즉 바울 선생님이 말하는 성경적 자유의 모델은요, 이기심에 발현하여서 작동하는 방식에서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서로의 이기심의 모델을 따라서 작동하게 되면요, 분명히 누군가는 이기는 사람이 있지만 그 반대편에 누군가는 어떻게 됩니까? 먹히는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을 그리스도인들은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반면 사복음서에 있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다 함께 평안, 샬롬을 누리는 것, 그것을 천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성경의 자유 모델로 제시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향하여서 너희들이 하는 것 봐가지고 너희를 1등부터 10등까지 쭉 줄을 세워가지고 내가 누구한테는 평안 주고 누구한테는 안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바울은 이 14절에서 이러한 이야기를, 이러한 성경적 자유 모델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울의 자신의 고유한 생각이 아니라요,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통하여서 배웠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율법의 전제, 율법의 전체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자신이 배운 것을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지금 이야기해 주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의 생각을 바로잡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12장 34절부터 40절에 보게 되면요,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율법에 대하여서 시험하여 말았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율법에 대하여서 뭐라고 정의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은 위로는 하나님의 사랑, 아래로는 이웃사랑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하여서 한마디로 그 강령, 대강령을 이야기하셨다라고 마태복음 12장에 나와 있다라는 것이에요. 바울은요, 그 말씀을 정확히 꿰뚫고 성경적 자유 모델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가정과 직장에서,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는 자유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예를 들면 가정에서 나는 자유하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고 여러분 부부간에 주장하면 어떻게 됩니까? 남편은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고 아내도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되고 자녀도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된다라면 그 집안이 평안하겠습니까? 절대로 그 집안이 평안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진짜 자유는요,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고 사랑할 때 유지된다라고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유라고 해서 나는 하고 싶은 말 다 하겠다. 네가 어떻게 날 죽일 거는 아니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 귀에 못이 박히도록 한번 들어봐라고 여러분 우리가 쏘아붙이게 된다라면요, 동료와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금방 단절나게 되고 금방 관계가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직장 내에서도 진짜 자유는요, 내 말이 옳을지라도요, 사랑으로 돌려서 말할 수 있는 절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때로는 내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지만 사랑 때문에 그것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자유라는 것이에요. 교회에서는 또 어떻습니까? 우리 각자 여러분마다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자기 취향을 주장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자유를 사랑으로 사용하지 않으면 교회는 금방 갈라지고 분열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내 자유를 사랑으로 사용하게 되면요, 교회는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모형이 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선교사님이 이제 저번 주부터 베이스를 치기 시작했으니까 나는 옛날처럼 일렉을 한번 쳐보겠다라고 이렇게 갖다 꺼내놨는데, 제가 생각해봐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너무 쉰지 한 5, 6년이 넘으니까 이게 감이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할까 말까 잠시 갈등을 하다가 우리 이 집사님한테 물어봤어요. 하지 말까 그랬더니 뭐 괜찮아요 라고 하는데 뉘앙스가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괜찮아요, 아주 좋습니다 라가 아니라 뭐 괜찮아요, 저는 괜찮아요 라고 하는 게 하지 마세요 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거기서 제가 기를 쓰고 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악이 하모니가 무너지는 거예요. 더 연습을 하고 더 준비를 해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이라는 것이에요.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사랑 안에서 저 사람이 느끼기에 이것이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가끔 설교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 자유를 알게 되었어요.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자유를 알게 되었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있어요. 이거 얼마나 귀한 고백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막상 그분들의 삶의 태도를 보면요, 그 고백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계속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서 제가 느끼는 건 뭐냐면, 그래, 18주간 자유, 종, 해방을 얘기했으니 서당계가 3년을 되면 풍어를 읊는다는데 18주 들었으니까 당연히 자유가 뭔지 머릿속에 착각을 하게 되겠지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자유를 알았다고 하면서도 이전과 다름없이 자기 것만 챙기고 자기만 사랑하고 심지어는 이제 깨달음을 얻었으니 나는 더 거칠 것이 없다라, 이길적으로 살아도 된다라는 면허를 받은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요, 그것은 자유를 깨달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난주에 투표철만 되면 장로님, 권사님들 막 밥 사고 한다라는 그 얘기를 했으니까 그 얘기를 예화로 사용하니까 사모님이 집에 가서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은 교회 다닐 때마다 실제로 그런 사람을 봤어요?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는 아니 그러면 사모님은 그런 사람 못 봤어? 왜 못 봤어? 우리 어디 어디 교회에 있을 때 누구 장로 누구 권사 그런 사람들은 허수아비였어? 라고 그렇게 되묻게 돼요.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양반들을 볼 때마다 저의 마음속에서 이런 말이 터져 나와요. 아니에요. 당신이 그렇게 사는 것, 그것이 자유가 아니라고요. 자유랑 당신을 사랑하는 자기애랑 헷갈리는 것이 자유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율법으로부터의 자유는요, 결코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예수를 믿기 이전에, 예수로부터 구원을 받기 이전에 옛 본성에 다시 빠지거나 죄를 지어도 벌을 받지 않을 자유를 뜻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요, 반항과 거역의 합법적인 허가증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자기의 끝판의 왕에 도달하게 되면요, 어디에 가게 되면요, 복음주의 신학자 중에 존 스토트, 물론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그런데 끝에 결말에 어떻게 되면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영혼을 지옥에 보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지옥에 두시지 않고 지옥의 고통을 겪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영혼을 멸절하신다라는 영혼 멸절설에 존 스토트처럼 다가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인간의 자기애가 끝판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오히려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너희의 자유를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복종하는데 사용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자기에서 벗어나서 타인을 사랑하는 쪽으로 눈을 돌리는 것을 자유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계속해서 자유와 구분되는 방종에 대하여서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럼 여러분 방종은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방종은요, 방향성이 없는 자유를 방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칼이라는 도구가 있어요. 이 칼을 아무 데서나 막 휘두르면 그것은 무엇이 됩니까? 흉기난동이 되어서 처벌되게 되고 사형에 처하게 되지만요, 칼을 휘두르는 방법을 제대로 배워서 정해진 초식을 따라서 배우게 되면은 소드 마스터가 되게 되고, 제대로 휘두르게 되면은 정예병이 되고 나중에는 장군이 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자유 역시 마찬가지예요. 피조물로서 인간의 자유는 하나님의 방향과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쓰일 때만 비로소 참된 자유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우리를 불쌍한 자로 여기시고 방황을 알지 못해서, 향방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며 헤매는 우리들을 어떻게 합니까? 불쌍히 여기셔서 영원 지옥불에 빠질 자의 상태에서 십자가를 통하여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게 인생이라는 최고의 자유라는 최고의 칼을 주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무엇을 주십니까? 참된 방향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그 방향과 그 초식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율법의 대강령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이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이라는 것이에요. 이것만 우리가 알게 되고 이것만 우리가 마음속에 염두에 두게 되면은 참된 자유를 도달할 수 있게 되고요, 우리를 살리는 자유로 우리의 자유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자유를 깨달으시고 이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 위로는 하나님 사랑, 옆으로는 이웃 사랑을 깨달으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 하기 위하여서 자유롭게 된 사람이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3장 3절 말씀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3절입니다. 다 함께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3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줘도 사랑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니라 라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고린도 전서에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솔직히 저는 어렸을 때 이 구절이 참 거슬렸어요. 구제하는 것도 쉽지 않고 교회에서 생활하는 것도 쉽지 않고 사람과의 관계도 쉽지 않은데 그 쉽지 않은 걸 다 해도 사랑이 없으면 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얼마나 듣기가 싫었는지 모르겠어요. 게다가 제 마음 안속에는요, 여전히 뭐 지금도 그렇지만 많이 죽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죽지 않는 자아가 있었고요. 검은 개같이 컹컹대는 본성이 매일 매순간마다 컹컹대면서 지저대는데 불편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구절을 볼 때마다 마음속에 이런 외침이 나왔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하라는 겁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까? 라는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었어요. 그때는요, 오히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15절에 있는 말씀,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라는 이 말씀이 정말 우리 인간의 삶에 한치도 오차도 없는 진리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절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어려서부터 살아왔던 교회의 현실이 바로 오늘 5장 15절에 있는 이 말씀과 똑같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어려서 경험한 교회는요, 정말 100%, 1%도 오차 없이 서로 물어뜯고 다투고 결국 물고 먹으면서 서로 피차 멸망하는 자리가 제가 경험한 교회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당연히 목회를 하고 싶은데 교회론이 바로 서지 않고 교회론의 문제가 나이가 30이 먹고 40이 돼도 해결이 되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수없이 물었습니다. 하나님, 왜 저입니까? 저 시키시려면 교회론이라도 좀 잘 이렇게 잡혀지게 좋은 교회를 경험하게 해주시지 왜 이런 교회만 맨날 100% 이런 교회만 당하게 해주십니까? 저는 자신 없습니다. 사람을 못 믿는데 무슨 목회를 합니까? 제가 설령 청빙을 받아간다고 해도 또한 개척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람에 대한 불신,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상처를 해결하지 못했는데 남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먼저 성도들과 싸우고 일을 터트려버릴 폭탄 같은 인간인데 무슨 목회를 하라고 계속 부르십니까? 라고 수없이 질문했어요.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그래 너 그러니까 하지 말아라는 그 응답은 한 번도 안 주시더라고요. 계속 붙잡아 끌으셔서 갖다 놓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안 하면 죽이실 것 같아서 결국에는 5년 전에 개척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어느덧 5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결국 이것이에요. 결국 이 모든 일을 하시는 건 누구라는 것이에요? 제가 아니었고 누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했다라는 것이에요. 5해를 넘는 동안 단 한 번도 성도들 안에 큰 싸움도 없었고요. 제가 그렇게 두려워했던 저와 성도들 사이에 그 큰 싸움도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배우는 게 어려서부터 배우는 게 피차 물고 뜯으면서 멸망하는 것밖에 없었는데 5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게 여기까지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 이걸 기적이 아니고 무엇을 기적으로 부를 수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 앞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를 바꾸려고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때가 되면 우리를 바꾸신다라는 것을 깨달아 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허물투성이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려는 마음만 있다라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를 반드시 성화의 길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 그 한 가지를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붙잡으시고요, 우리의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 사랑으로 섬기는 자유임을 깨달으시며 사랑을 누리시는 저와 우리 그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